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로 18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여 읽다가 마지막 18절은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clears throat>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빌립보 교회에 쓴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로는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에게 연보를 보내준 것에 대해 감사를 전하기 위해 썼습니다. 자, 둘째로는 연보를 전해준 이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게 듣자 하니 교회에 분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유대교 할례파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예수님만 믿어서는 구원을 못 받는다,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하면서 분란을 일으켰고, 또 진리의 문제가 아닌 문제로 영향력 있는 두 여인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서로 다툰 일 때문에 교회에 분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다툼과 또 할례파 사람들이 진리를 어지럽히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 교회가 하나됨을 이루어가기를 소망하면서 이 편지를 적었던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복음을 전하다가 갇힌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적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나 자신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나는 주 안에서 있기 때문에 여기서 죽어도 좋고 살아도 너희에게 다시 가볼 수 있으니 좋다 하면서 이래나 저래나 주 안에 있어서 기쁘기 때문에 괜찮다고, 그러니까 너희도 나처럼 주 안에서 기뻐하고 또 기뻐하라면서 신앙에 대한 권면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또 신앙에 대한 권면을 또 하기 위해서 이 빌립보서를 사도 바울이 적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라고 하지요. 자, 그런데 그 예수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겸손과 희생과 용서의 마음입니다. 겸손과 희생과 용서의 마음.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 사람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궁극적으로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함이지요. 동시에 바로 이 예수님의 모습 속에 자기를 낮추신 겸손과 우리 죄 대신 죽으신 희생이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은 바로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왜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교회에 분란이 생겨서 하나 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왜 분란이 생겼습니까? 자기가 높아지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할례파 사람들은 자신들의 말이 맞다면서 자신들이 선생이 되고자 했습니다. 또한 유오디아와 순두게도 싸운 이유가 뭡니까? 서로 자신들의 말이 맞다고 하니까, 자기가 높임을 받으려고 하니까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교만하고 용서함이 없고 서로에 대한 희생이 없으니까 이런 싸움이 나고 분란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은 온유하시며 겸손하시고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우리를 용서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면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의 겸손과 희생과 용서의 그 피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면 우리가 주 안에서 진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마음, 이 희생과 포기와 겸손과 용서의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읍시다.
복음에 대해서는 확고하고 단호하되 복음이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내 고집과 내 생각을 내려놓을 줄 알고 내가 포기하고 희생할 줄도 아는 그런 성숙한 믿음을 가지길 소망합니다. 예를 들어 보자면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에 대한 생각을 나누다 보면 또 마음이 안 맞을 때가 있고 또 맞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이 한 문장을 기억해 보시고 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수 있지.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볼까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여러분, 이 한 문장 그럴 수 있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단, 진리를 뒤흔드는 말에 대해서는 절대 이 그럴 수 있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 말고 다른 구원이 있다라던가 동성애는 죄가 아니라던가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세우신 질서에 반하는 말에 그럴 수 있지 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진리가 아닌 문제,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침 한번 꿀꺽 삼키면서 그럴 수 있지 라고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넘을 수 있는 벽이 얼마나 많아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여러분, 주님의 겸손과 희생과 용서의 이 마음을 품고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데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이 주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하고 희생하고 용서하며 서로를 받아주면, 그럴 수 있지 하고 받아주면 우리에게 상이 있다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떤 상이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10절과 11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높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상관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주셨겠죠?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렇게 높여주셨듯이 주님의 마음을 품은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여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도 그렇죠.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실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이렇게 높임을 받으신 것처럼 주 안에 있는 우리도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 안에서 높임을 받게 된다, 높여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것입니다. 즉, 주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하고 희생하고 용서하는 삶이 결국 이기는 삶이요, 높임을 받게 되는 삶, 승리의 삶이요, 상받는 삶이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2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라고 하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듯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겸손과 희생과 용서로 살면 우리 주님께서 높여주신다 하셨으니 그러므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실 것을 믿고 이 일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가치로운 일이라 믿음으로 우리 구원을 이루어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라 한 말씀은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 구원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우리에게 행하시게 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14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 겸손하고 희생하며 용서하면 원망과 시비가 없겠지요? 그렇게 지금 이렇게 쭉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 신앙생활을, 이런 신앙생활을 교회에서 세상까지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물론이요, 세상에 나아가서도 그리하라, 세상에 나아가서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라고 말씀하죠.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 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빛들로 나타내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막 교회에서 화려한 행사를 하는 것입니까? 교회를 멋지게 꾸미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사는 것이 바로 세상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살면 세상은 생명의 말씀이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를 통하여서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 닮은 모습대로 사는 일이 얼마나 가치롭고 영광스러운 일인지 말로 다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도 하나 되게 하니 성도들이 살아나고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몰라 사망의 길로 가는 자들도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보게 되고 생명의 길로 가게 되니, 여러분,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예수님 닮은 모습대로 사는 이 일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만 있다면 자기 생명까지도 아깝지 않다라고 17절 말씀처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너희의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린다라고 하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믿음의 제물이요 섬김이라는 것인데, 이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린다 하는 것은요, 내 생명을 바친다라는 뜻입니다. 이 전제는 포도주를 따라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포도주는 피, 생명을 뜻합니다. 그래서 나를 전제로 드린다라는 것은 이 일에 내 생명을 다 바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가치로운 일이다라는 거죠. 그러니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빌립보 교회가 살 수만 있다면 내 생명 다 바치겠다, 바로 이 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기뻐하고 하나님 너희와 함께 기뻐할 것이라 이야기하는 것이고, 너희도 나와 함께 그렇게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 일을 통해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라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 우리들에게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음으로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또 세상에 나아가 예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교회에서나 세상에서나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이 복되고 가치로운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여러분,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순종하며 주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신다 하신 그 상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